배영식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전부 어려운 사람들 아닙니까?
어려운 사람들 많은데 그거 좀 해줘야 되는데.
예, 그래. 제일 없인 거예요.
예,
그러니까 막 이거 막 막막합니다.
모르는 사람 많구만요.
5년만 지나면은 진짜 시장 공배 안 돼요.
그래 되겠지.
네, 경상북도 빠져나가 보면요, 더 조져버립니다.
아, 더 엎어져.
네, 인구.
서민들이 정말 불쌍하잖아요. 없이 이런 허리띠 졸라매고 이카는데 대구가 지금 제일 처지잖아요. 예.
자, 고맙습니다. 주무시게 자기는 어디 삽니까?
그러면 여기서
어디 집에라도 들어가야지 추워서. 그 밖에서 주무시고.
예.
뭐 제가 앉아보니까 까는 거하고 안 까는 거하고 참 차이. 여기 아니죠.
그럼 뭐 누가 버리서 그 생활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런 사람
그런 사람 없고.
예. 시장
그럼 뭐 생활을 누가 봐?
시장을 저 사람 자,
아이고, 그래도 너무 즐겁게 하신다 보니까.
활활 타는 경제를 만듭니다.
자, 얼른 들어가십시오. 예, 들어가십시오.
예.